보병 분대가 스쿼드가 보면은 분대장이 있고 부분대장이 있고 무전병 있고 뭐 이제 특수보직, 예를 들어서 뭐 지정사수라면 지정사수, 기관총사수라면 기관총사수, 이런 특수보직이 있고 그 다음에 의무병 있고 이렇게 다섯 명이서 한 개 분대가 구성이 된단 말이에요. 근데 만약에 분대장이 다운이 됐어. 그러면 부분대장인 부분대장이었던 인원이 분대장으로 가고 무전병이었던 인원이 부분대장으로 가고 하면은 누군가 한 명이 무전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이 인원들은 삼사삼밖에 없단 말이야. 단파 무전기. 그러면 이 인원이 무전병 역할을 하기 위해선 이 분대장의 시체를 노획을 해야 돼요. 파밍을 해야 돼. 그래서 시체에서 일사팔 혹은 일오이 무전기를 파밍을 해야 돼요. 근데 이 무전기를 파밍할 시간을 안 주고 바로 리스폰을 해버리면 이 시체가 없어져요. 없어지면서 이 무전기를 파밍을 할 수가 없게 된단 말이야. 그럼 이 분대는 분대장, 부분대장 있고 무전병이 이때부터는 운영이 안 되는 분대가 돼버린단 말이야. 그러니까 사망한 인원은 자기 재밌으려고 바로 리스폰 하지 말고 조금 기다려줘야 된단 말이에요.